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트레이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에서도 간단하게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트레이닝 시켜줄 바리스타 겸 엔지니어이신 이상훈 선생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예, 오늘 저희 저희 영우 씨와 같이 오늘 집에서도 간단하게 어, 드실 수 있는 뭐 hand drip brewing 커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보통 어, 어, 보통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집에서 보통 이런 서버나 이런 보통 서버나 dripper 같은 거를 아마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 뭐 이런 그라인더나 보통 이런 거는 이제 마트 같은 데 가면 어 마트 같은 데 가면 이제 보통 이런 저 식품 그 어디지 그릇 코너 이런 쪽에 가보면 보통 이런 어 커피 용품 같은 거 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이제 드시려고 하시면 어 필요한 준비물은 이런 보통 이렇게 생긴 서버나 보통 마트에 가면 요런 거나 뭐 요렇게 생긴 거나 그 다음에 요런 거를 아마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전자, 뭐 꼭 이런 주전자 아니더라도 뭐 집에서 뭐 그냥 큰 주전자 좀, 어, 이렇게 좀 뾰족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필터, 필터도 아마 마트 같은 데 가면 아마 요런 데나 안 그러면 인터넷으로 구매하셔도 가능합니다. 어. 어, 오늘은 일단 종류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 드리, hand drip 뭐 일명 브루잉 커피라는데 보통 이런 dripper는 종류가 엄청 다양합니다. 어, 보통 이렇게 구멍이 세 개가 달린 개가 있고, 이렇게 원추로, 원추형으로 구멍이 크게 한 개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멍은 똑같이 크기인데 이제 안에 보시면 리버가, 리버가 틀리죠. 이런 회오리 모양이 있고 그냥 중간에 이런 게 있습니다. 각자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자기, 도자기 dripper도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사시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스탠드도 있고 뭐 동도 있고 제품은 여러 가지 엄청 많습니다. 어, 일단 특징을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생긴 거는 보시면 이렇게 칼리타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 보통 주로 보통, 어, 보통 이제 뭐 매니아 분들이나 보통 일반적인 요거를 많이 집에서 내려 드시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요거는 하리오라고 있는데, 이제 하리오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또 뭐 마트 가면 많이 보실 수 있고, 특징은 어, 요거는 일단 보시게 되면 구멍이 세 개인데, 어, 리버가 이렇게 양 사이드로 이렇게 길게, 길게 뻗어 있죠. 요거는 이제 반침출식이 돼 가지고, 어, 맛이 좀, 어, 풍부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있고, 어, 이런 이제 하리오 이제 원추, 이거는 추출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어, 그냥 드립을 그냥 편하게 그냥 물을 그냥 붓는다 생각하시고, 어, 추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칼리타, 칼리타 드리프로 커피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그라인더는 집에서 이제 구매하시, 보통 뭐 마트나 인터넷 가시면 요런 그라인더를 주로 수동 그라인더인데, 이거 입자를 조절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시간 관계상 제가 미리 갈아놓은 원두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원두 입자는 이제 크기가 보통, 어, 음, 자로 쟀을 때 한 일 밀리미터 정도 크기로, 아주 미세하게 일 밀리미터 정도 크기로 분쇄를 하시고, 뭐 기호다 진하시다 싶으시면 좀 굵게 하셔도 되고, 본인이 이렇게 드시다 보시면 조절이 아마 가능할 것입니다. 예. 그럼 지금 한번, 한번 내려볼게요. 그리고 저울, 저울이 꼭 필요합니다. 뭐 집에서 이런 저울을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자, 저희는 추출을 하기 전에 원두를, 어, 보통 이거는 뭐 각자 이게 커피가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사실, 어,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 어, 자기 취향에 맞게, 어, 졸여 드시면 되고, 일단 저는 오늘 이십 그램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십 그램을, 어, 사용하고, 보통 오늘 내릴 거는 일단 에티오피아, 아, 에티오피아, 과테말라. 오늘은 과테말라 안티구아. 로스팅 날짜는, 커피 제조 날짜는 유월 삼일 날 커피를 볶았습니다. 어, 요거의 cupping note는, 어, 카카오, 그 다음에 호두, 다크 초콜릿 같은 맛을 나게 합니다. 자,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스푼을 가지고, 자, 영에 세팅을 잡고 이십 그램 정확하게 이십 그램.
네, 맞췄습니다.
자, 이십 그램을 알기 전에 이, 자, 자, 종이 필터는 이제 이거를 이런 모양인데, 이제 접으실 때, 자, 가로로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 그냥 세로로 이 결 따라 접으시면 됩니다. 결 따라 접으시고, 자,
가로로 한번 접어주고 세로로 결 따라 한번 잡아준다 말씀이시죠?
또 세로로 한번 예, 접으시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딱 맞게 이렇게 접착하게 이런 식으로 하시고, 자, 원두를 일단 갈, 갈아, 원두를 보통 이렇게 갈다 보면 이렇게 미분이 나오는데, 이런 미분을 이렇게 돌려서 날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지고, 자, 보통 이제 하시는 분들마다 좀, 어, 인데 어떤 분은 필, 종이 필터를 적셔 가지고 이걸 이제 rinsing이라는데, 적셔서 들이, 어, 내리시는 분이 있고, 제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칼리타로 내릴 때는 rinsing을 하지 않습니다. 어, 하리오로 내릴 때는 하는데, 뭐, 자, 원두를 이십 그램을 이렇게 놔고 수평으로 딱딱 때려서 맞춰줍니다. 맞춰주고, 내리실 때 온도는 집에서 이제 보통 가스레인지나 이렇게 끓여서 하면 물이 온도가 거의 뭐 백 도씨에 가깝기 때문에, 어, 뜨거운 물을 서브에 한 두 번 왔다 갔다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하면 온도가 구십 도에서 뭐 팔십팔 도 이하로 맞추시면 됩니다. 보통 서브를 한 두세 번 하시면 한 온도가 구십, 구십 도 이하로 맞춰집니다. 뭐 일단은 물을 자, 드시기 전에 이렇게 이 서버에 있는 이런 이물질 같은 거를 이제 이런 거 버려주시면 되고, 자, 보통 이제 내려드실 때 잔 온도 유지를 위해서 이제 커피 잔을 이렇게 미리 조금 데우겠습니다. 어, 겨울에는 되게 이게 중요합니다. 어, 자, 지금 제가 온도를 팔십팔 도 정도 지금 맞춰놨거든요. 구십 도 이하로 맞춰놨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헹군 과정 필요 없는데, 일단, 어, 과정에 드실 때는 팔팔 끓인 물을 이렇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뭐 꼭 이런 주전자 아니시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자, 평평하게 맞추시고, 자, 이제 물을 부을 건데, 물을 처음에 부을 건데 한 세 바퀴 정도 크게 물을 부을 겁니다. 이거는 이제 뜸들이기 과정인데, 보통 뜸들이는 시간이 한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어, 뜸을 들이는 이유는 이제 밥도 마찬가지로 뜸을 들이면 이제 물줄기가 통과를 잘 하기, 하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원두와 원두 사이를 벌려줘 가지고 가스를 좀 날려주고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약간 제가 그냥 처음에 부으실 때 물을 확 부어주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그냥 처음, 어, 제, 제 같은 경우는 뜸들이기 할 때 조금, 어, 물을 조금 강하게 많이 붓는 편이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하고, 자, 삼십 초 정도 뜸들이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자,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자, 이제 물을 붓겠습니다. 천천히 가운데 중심으로 물을 천천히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시고, 다시 가운데 스탑. 그리고 물이 어느 정도 빠져가지고 일자로 물결이 살짝 이렇게 생기면 그때 물을 다시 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추출은 어, 약 한 백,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만 추출하겠습니다. 자, 다시 천천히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돌아올 때 빨리 돌아오셔가지고, 자, 이제 요 눈금 보시죠. 눈금 보시면 요게 한 백이십, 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냥 우리가 이백 밀리리터 추출할 건데 그냥 여기서 자, 나오시면 됩니다. 자, 나오고 나머지는 이제 물로 채워 넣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거는 반침출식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완전히 이백 밀리리터까지 추출해 보면 이제 좀 맛도 텁텁하고 떫은 맛도 나고 이래서, 자, 엑기스만 추출하고 나머지는 이백 밀리리터까지 물을 갖다 붓습니다. 자, 이백 밀리리터. 추출 시간은 그냥 한 삼 분 이내에 추출하시면 됩니다, 보통. 자, 그리고 추출한 거를 이렇게 와인 젓듯이 이렇게 저어 주시고, 자, 준비해놓은, 준비해놓은 잔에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구 씨가 한번 와서 한번 드셔보시죠. 네.
네.
네, 이거 원두는 과테말라 안티구아인데, 이제, 어, cupping note는 일단 카카오, 호두, 다크 초콜릿입니다. 실제 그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드셔보세요. 예.
맛있게 내려주신 커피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뭔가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예, 다크 초콜릿 같은 맛이 나죠. 약간 신맛도 살짝 날 겁니다.
끝맛이 살짝 받치네요, 신맛이.
예, 예.
예. 그래서 견과류 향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어. 음, 보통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맛있네요.
음. 자, 이제는 영우 씨가, 어, 제가 방금 시범 보여드린 것처럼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은 준비를 좀 해드릴게요. 자, 치워놓고. 자, 영우 씨 일단 와서 제가 물을 받아 드릴게요.
네.
자, 영우 씨가 제가 아까 준 드립 필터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네. 네.
예, 배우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선 표시 그대로 하면 되는 거죠.
예, 예, 하시면 돼요.
가로로 한번 접고 반대쪽으로 맞습니까?
그리고 반대쪽으로, 예, 예,
상태에서
접고,
네. 그대로 꼽아줄 거예요?
예, 꽂아, 꽂아주시는데, 예, 그래서 펴주셔야 됩니다.
네. 편 상태에서요.
예, 예, 상태에서, 예, 조그맣게, 조그맣게 해주시고, 자, 이십 그램 지금 깔아놓은 거 있거든요.
네. 괜찮습니까? 네. 네네.
이거를 이제 저어주시고, 살짝, 유분을 살짝 날려버립니다.
네. 네.
예, 접고, 조그맣게 접고, 팡팡팡 때리고 부어주시면 됩니다.
됩니다. 네. 한 번에 부어주면 됩니까?
붓고, 예, 천천히 부어 일단 평평하게 맞춰주세요. 예,
네.
평평하게 맞춰주세요. 들고 하셔도 됩니다. 예, 예, 들고, 자, 들어가면서, 붓고,
어, 네. 잠깐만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마시고, 그 다음에 지금 서브를 살짝 데워주세요. 데워주시겠습니다. 이거 데워주실 때 일단 손 조심하십시오. 뜨거우니까.
어느 정도 뽑으면 됩니까?
예, 예, 천천히, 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쏙 적셔주면, 왜냐면은,
어, 네, 천천히. 하고 버려줄까요?
예, 뭐 한번 버려주시고 다시 한번 뜨거운 물이기 때문에 이제 집에서 일단, 어, 끓인 그냥 딱 끓인 물을 가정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네.
가정해 보시고 서브를 이제 이렇게 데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데워주시고 완전히 데워주세요.
네.
완전히.
전체적으로요?
예, 해갖고 두 번, 어, 천천히 한두 번 따뜻하면 온도가 이제, 이제 데우고 온도도 내려가고 그러면 이제 구십 도, 예, 계속 하세요.
네. 쭉 할까요?
그다음에
오케이.
예, 그리고 다시 이쪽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고 이거를 한 번 더, 예, 한 두 번 정도 과정을 거치시고,
넣어주고요. 한 번 더요. 네. 네. 또 한 번 이쪽으로.
예.
네, 됐습니다.
자, 하고 다시, 자, 편안하게 이렇게 놓으시고, 자세는 그냥 이렇게 이런 자세보다는, 어, 집에 뭐 이런 탁자나 테이블이 있으시면 보통 식탁 이런 손을 이렇게 살짝 모으시고 중심을 잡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가운데에,
네. 비신 상태에서. 네. 네.
가운데에서 천천히, 어, 천천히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리면서 다시 가운데에서 다시 바깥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네.
회오리처럼 셋, 셋 하시고 다시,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대로.
아니 반대로 말고 처음에 하나, 둘, 셋 돌아오시면서 그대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네네.
돌아오시고 가운데서 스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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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체적으로 세 바퀴 돌면서 가운데에서 싹.
그럼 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일단 그걸 뜸들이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예, 가운데, 가운데부터.
제일 가, 가에서부터죠.
예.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천천히. 자, 부, 어, 돌리세요. 하나, 둘, 셋, 어, 스탑.
하나, 둘, 셋.
예. 아니, 저, 어, 익, 어, 지금 영호 씨는 자유민수감입니다.
조금 익숙하죠? <laughs> 네, 많이 익숙하죠.
사실 이게 종이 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laughs> 음,
예. 항상 이 종이 필터 쪽에 보통 갖다, 아, 이렇게 가지 마시고, 예, 안쪽, 안쪽에서 노는데, 자, 돌리는데 한 종이 필터에서 한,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안 가는 종이 필터 쪽에 일단 물이 지나가면 안 돼요.
안쪽에서. 네. 음.
다시 이제는 천천히 그냥 물결 따라 한 여섯 바퀴에서 한 일곱 바퀴 정도 돌리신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천천히 가운데 위주로, 가운데에서, 가운데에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네네. 가운데 위주로.
자, 지금 사십삼 초 지났거든요.
가운데.
자, 돌리시면 됩니다.
네. 가운데에서 세 바퀴.
예. 아, 그러니까 한 여섯 바퀴 정도 돌리세요. 가운데, 아니, 가운데, 아니, 가운데 하나, 둘, 아, 천천히, 셋, 천천히, 넷, 천천히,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 다시 돌아야죠.
반대로 안쪽으로 해.
어, 예.
<laughs> 많이 미숙하죠?
<laughs> 아, 많이 미숙합니다. 아, 스탑, 스탑.
<laughs> 오케이.
자, 이상 여기서 음악입니다. 자, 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통, 어, 초보자들은 보통 이랬는데, 저, 보통 집에서, 자, 다시 또 내리겠습니다. 자, 물이 이제 많이 내려왔죠.
네.
다시, 예.
네. 안쪽에서부터 여섯 바퀴.
예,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 여섯 바퀴 살짝 돌리시면 돼요.
가운데 여섯 바퀴.
가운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돌아오세요.
여섯.
아, 스탑.
오케이.
예. 자, 또요. 좀 빠지고. 자, 이게 커피를 전체적으로 다 적셔줘야 되는데, 지금 커피가 지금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자, 다시.
음. 네.
예. 자, 천천히 돌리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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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스탑. 네, 네. 이제 추출이 이제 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추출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내시고 나머지 이백 씨씨까지 물을 채워주세요.
네. 백 씨씨까지요?
네.
네. 네.
자, 채우신 다음에 이제 놓으시고, 자, 자, 잔은 항상 미리 이렇게 데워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잔을 안 데웠는데 잔을 이제 데워주시면 항상 따뜻하게 데워주십니다. 그럼 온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자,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음, 본인이 자, 추출한 거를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아까 전 거하고 비교해가지고 뭐, 어, 기본적인 맛은 나올 겁니다 아마. 어. 아까하고 뭐 차이가 있습니까?
저는 미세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까?
예.
어.
음.
음, 저는 큰 차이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 영우씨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우리가 지금 한 칼리타 이런
네네. 네네.
칼리타로 내리는 것보다는 이런 하리오로 내린 게 사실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차이점이 어떻게 있는 거죠?
사실 차이점은 사실 이거는 뭐 사실 막드립입니다. 막드립. 어 사실 이렇게 제 같은 경우는 칼리타 같은 경우는 이제 드립 하실 때 약간 이게 사실 뭐, 뭐 지금 뭐 초보자들 하여튼 뭐 전문가적인 지금 용어는 안 쓰는데 뭐 일, 일명 점드립이라 하거든요. 점드립이라 하는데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물줄기를 잡으면서 천천히 이렇게 돌리는 걸 이제 점드립이랍니다. 근데 이제 보통 하리오로 이런 걸로 이제 드립을 하시는 분들은 이건 사실 크게 물줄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거는 이제 뭐 물을 크게 안 넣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돌리시고 요거. 어?
초보자인 저한테 이게 편할 수가 있겠네요.
예, 초보자는 이용 아니고, 예.
네.
사실 이거는 이제 맛이 좀 깔끔하고, 이, 이제 그런 좀 추출 시간도 굉장히 빨라요. 이게 추출도 빠르고 그래서 뭐 초보자 드시는 분들은 뭐 요거로 하셔야 되고, 그런데 이제 마트 같은 데 가보면 보통 어 뭐 일반적으로 마트 같은 데 보면 보통 요거보다 제가 봤을 때 요 지금 브랜드 칼리타 이 기구를 많이 봤거든요.
음.
뭐 취향에 따라 보통 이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칼리타나 하리오나 뭐 보노나 한 가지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보통 뭐 이 방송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뭐 초보자인지 중급자인지 사실 잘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보통 뭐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은 저 우리 영우 씨가 어 커피를 이제 한 번도 집에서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체험하는 걸로 해서 아주 그냥 기초적인 것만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